반갑습니다 여러분, 프로토 교수입니다. 스포츠 모든 경기를 매일 분석 및 조합 픽 공유 중에 있습니다. 영상에 공개되지 않는 정보들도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으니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링크를 통해서 아무 조건 없이 자유롭게 참여가 가능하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카드 대 KB손해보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카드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한국전력 상대로 3대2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원정에서 대한항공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한국전력 상대로는 4경기 연속 선발 엔트리에서 제외되었던 아가메즈가 해결사가 되었고 나경복의 쌍포가 터졌던 경기였죠. 플로터 서브 때 연속 득점을 챙기며 실속 있는 경기 운영을 보여주는 가운데 송희채가 리시브와 수비에서 안정적인 활약을 펼치며 팀 공격 시발점 역할을 해냈습니다. 또한 서브 에이스 숫자는 부족했지만 블로킹과 범실 대결에서 우위를 점령했던 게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KB손해보험은 이전 경기 홈에서 현대캐피탈 상대로 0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한국전력 상대로 3대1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최근 4경기 1승 3패 흐름 속의 시즌 5승 12패 성적입니다. 현대캐피탈 상대로는 1세트 19대14로 리드를 잡고 있던 상황에 원포인트 서버로 투입된 이시우의 서브의 리시브 라인이 흔들라며 연속 6득점을 허용한 이후 1세트를 빼앗겼고 23세트도 리시브 라인의 불안이 문제가 되었던 경기였죠. 비예나의 결정적인 한 방도 부족했으며 주전 세터 황택의 선수의 부상 공백 역시 신승훈, 박현민 세터가 대신하기는 힘들었습니다. 또한 서브에이스는 많았지만 블로킹, 범실 대결에서 밀렸던 게 패배의 요인이었습니다. 아가메즈가 성공적으로 주전 라인업에 돌아온 우리카드가 좌우 날개의 화력 대결에서 우위에 있습니다. 우리카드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KGC인삼공사 대 한국도로공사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KGC인삼공사는 이전 경기 홈에서 GS칼텍스 상대로 3대1 승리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현대건설 상대로 3대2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GS칼텍스 상대로는 승부처의 엘리자벳이 어려운 공을 처리해줬으며 최선아를 선발로 투입해서 리시브 라인을 안정화시킨 것이 승리의 원동력이 되어준 경기였죠. 이소영이 주춤했지만 미들블로커 듀오 정호영과 박은진이 블로킹 8개 포함 21득점을 합작하며 중앙을 장악하면서 상대 블로킹을 분산시킬 수 있었습니다. 또한 블로킹, 서브에이스, 범실이 모두 동일했지만 리시브 효율성 싸움에서 우위를 점령한 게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도로공사는 이전 경기 홈에서 페퍼저축은행 상대로 1대3 패배를 기록했으며 이전 경기 홈에서 GS칼텍스 상대로 1대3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페퍼저축은행 상대로는 63.95%의 높은 리시브 효율성을 기록했지만 볼꼬리가 짧았던 이윤정 세터의 토스 불안 때문에 공격수들이 이전 공격을 섞어서 사용하지 못하고 크로스 공격 밖에 선택할 수 없는 장면이 많아졌고 상대의 블로킹과 수비 위치가 잘 되면서 공격 성공률이 떨어졌던 경기였죠. 상대의 낮은 블로킹 방향을 찾아서 공격하지 못한 부분도 아쉬움으로 남았으며 박정아의 부진이 치명타가 되었습니다. 또한 박정아의 자리에 전새얀과 이예림이 돌아가면서 교체 투입했지만 왼쪽에서 활로를 전혀 개척하지 못했던 게 패배의 요인이었습니다. 이전 경기에서 형페퍼저축은행에게 일격을 허용했지만 63.95%의 높은 리시브 효율성을 기록한 도로공사였습니다. 서브 리시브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도로공사가 화력 대결에서 앞서 나갈 것입니다. 도로공사의 우세를 예상합니다. 금일 경기들은 이렇게 알아보았습니다. 좀 더 다양하고 많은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에 링크 클릭 후 문의하시면 아무런 조건 없이 정보방 입장 가능하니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리뷰하지 않은 디테일한 정보와 조합픽은 매일 교수 정보방에서 공유하고 있으니 꼭 참여해보시길 권장드리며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늘 여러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